예, 부산연구원은 1992년에 설립된 지역종합정책연구기관입니다. 벌써 개원 30주년을 맞이했는데요. 부산연구원은 그 이름처럼 부산의 현안과 문제를 연구해서 대안을 제시하고요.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시정정책을 개발하기도 합니다. 앞으로 부산연구원이 더 치중해야 될 연구 분야에는 어떤 게 있을지, 그리고 부산이 더 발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리에 신현석 부산연구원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 원장님께서는 언제 부산연구원장으로 취임을 하셨습니까?
네, 저는 얼마 전에 그 작년 11월에 그 부산연구원장으로 취임을 했습니다.
네.
아직 신참입니다.
<laughs> 예, 진짜 얼마 안 지났는데 이 자리 빌어서 축하 말씀드리고, 원래는 그러면 어떤 일을 하셨는지 궁금하네.
예. 아이, 감사합니다. 아, 저는 한 25년간 그 대학에서, 부산대학에서 그 사회환경 시스템 공학 그 분야에서 연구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정부 정책이라든가 아니면 부산 정책에 대한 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특히 환경이나 재난 분야에서 일을 많이 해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2월로 치면 이제 취임하신 지 3개월째인데, 예, 따끈따끈하신 분입니다.
아이,
<laughs>
<laughs> 취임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제가 그 부산연구원에 봤더니 한 두 가지 정도 그 나름대로 그 소감을 갖고 있습니다.
네.
하나는 아주 무거운 책임감과 하나는 또 반면에 아주 밝은 희망, 이 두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다 아시다시피 책임이라는 것은 이제 연구원 자체가 이 부산의 그 정책을 발굴하는 싱크탱크이면서 싱크 플랫폼이기 때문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 그리고 또 지금 어려운 부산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고 대안을 제시해야 되는 그런 책임감이 있고요. 두 번째는 또 한 가지 희망은 지금 많은 사업들, 그다음에 많은 정책들이 부산의 희망을 가지고 볼 수 있는 그런 그 정책과 사업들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또 나름대로 희망을 가지고 이 양면을 가지고 지금 제 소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제 책임감과 희망 이 두 가지를 갖고 계시다고 하셨는데 이 책임감 부분에 <laughs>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 질문인데, 지금 이제 공공기관 효율화 때문에 통폐합 추진을 하고 있어가지고 부산연구원의 이제 연구 기능이 더 많아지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이제 새롭게 들어오는 연구원들하고도 이제 좀 갈등 없이 잘 해야 될 것 같고 뭔가 일이 많을 것 같은데 요 내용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네. 예. 부산연구원이 그 진정한 부산의 정책 싱크탱크로서 지금 공공기관 효율화에 따른 그 복지부나 분야, 그리고 여성, 가족 분야 연구원들이 아마 포함될 예정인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예.
그와 같은 그 분야들은 실제로 저는 그 플러스 1 또는 플러스 100 지금 있는 상황에서 복지 분야의 연구를 강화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저희 연구원에서도 적극적으로 그 분야에 대한 그 연구원들뿐만 아니라 저희 연구원 발전에 그 나름대로 그 계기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예.
자, 그리고 우리 부산의 입장에서는 좀 걱정되는 요소가 태풍입니다. 여름철 태풍이 되면 굉장히 가슴을 졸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러니까 이 부산시의 기후위기 대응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요?
부산이 지금 당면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문제가 세 가지 정도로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첫 번째가 지금 말씀하셨던 우리가 어떻게 기후위기를 대응할 것이냐.
음.
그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사회적으로 계층적으로 어떻게 이 격차를 우리가 극복을 할 것이냐. 그다음에 신성장 산업을 어떻게 우리가 앞으로 발전해서 만들어 나갈 것이냐. 이 세 가지인데요.
음. 네네.
지금 질문해 주신 그 기후위기는 저희 부산이 천혜의 바다와 산과 강을 갖고 있는 자연의 도시이면서도 태풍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해일이라든가 그다음에 폭우라든가 산사태 같은 많은 그 위험성이 그 상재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기후위기의 대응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사전에 예방하는 조치를 어떻게 부산에서 우리가 만들어 나가느냐.
음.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 재해가 났을 때 태풍과 같은 어떤 기후위기에 대한 그 재해가 왔을 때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안전하게 대피하고 그다음에 복구할 수 있느냐. 이와 같은 예방과 복구 측면에서 우리 기후위기 그 대응을 좀 그 생각을 해봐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음.
궁극적인 기후위기 대응은 우리가 그와 같은 그 자연재해뿐만 아니라 우리가 탄소 문제, 궁극적으로 우리가 시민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생활 속에서 친환경적인 부분을 어떻게 고려하느냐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태풍 같은 것만 예를 들어봐도 물론 이제 뭐 고지대라든가 이런 데도 문제가 있지만 부산은 고질적으로 이제 해안가 난개발 때문에 아마 그런 것들이 많은데 앞으로 부산연구원에서 어떤 대책들을 내놓는지 연구를 하시는지 한번 잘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장님께서 아까 이제 환경 또 재난 쪽에 전문가다 하셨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제 기후테크라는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지금 제가 부산연구원장으로 재직을 하면서 또한 그 대통령 직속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분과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네.
그 분야에서도 정부 정책뿐만 아니라 부산시 정책에서 기후테크란 것은 기존에 우리가 그 플라스틱을 재활용하는 에코테크라든가 신재생 에너지를 그 발굴하는 우리가 에너지테크라든가 그다음에 물이라든가 해양 산업을 육성하는 그 기후 적응 테크라든가 그다음에 수산 산업을 친환경적으로 만드는 푸드 테크라든가 이와 같은 기존의 많은 산업과 테크놀로지를 어떻게 친환경적인 기술을 가지고 기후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느냐라는 기술 분류군으로 최근에 논의가 되고 있고, 이와 같은 것은 지금 저희 부산 같은 상황에서는 신성장 동력으로 적극적으로 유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부산에서 기후테크를 발전시키면은 부산에서 어떤 효과를 좀 예상할 수 있을까요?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실질적으로 그 기후테크를 통해서 지금 있는 오래된 산업들을 우리가 디지털 전환이라든가 그다음에 녹색 전환을 통해 가지고 신성장 산업으로 우리가 육성을 할 수 있겠고요.
예, 예.
그와 같은 산업의 육성 방안이 두 번째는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은 좋은 인재들과 좋은 일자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궁극적으로는 저희 부산이 정말 깨끗하고 탄소 중립되는 그런 그 안전하면서도 깨끗한 도시로 만들 수 있는 이 세 가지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산업 분야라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기후테크를 통해서 산업뿐만 아니라 다른 영역에서도 좀 부산의 발전에 도움이 된다는 말씀인 것 같은데 사실 선뜻 잘 모르겠고 예를 들어서 좀 쉽게 설명을 해주시면 뭐 어떤 오래된 산업을 뭐 어떻게 바꾼다는 건지 혹시 예를 들 수 있을까요?
네네. 예, 이런 사례입니다. 궁극적으로 지금 현재 그 기후 테크 중에서 해양 관련된 어떤 위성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데이터 사업이라든가 그다음에 또 아니면 물류 사업이라든가 이와 같은 그 사업들은 기존에 부산이 갖고 있는 조선 사업과 기계 부품 사업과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수산 관련된 어떤 푸드 사업 이와 같은 약간 올드된 사업이지만 그 사업들의 전환을 통해서
예.
음.
실제로 더 많은 부가가치를 낼 수 있고 더 미래지향적인 그런 산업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그 산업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융합적인 산업이라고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쉽게 생각하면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네. 음.
맞습니다.
있는 여지는
예.
음.
생각하기에 따라서.
디딤돌을 만들 수 있는 하나의 그 산업 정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혹시 그럼 다른 영역에서도 좀 부산 발전에 도움이 되는 거는 없을까요?
저는 그 부산 발전의 가장 중요한 그 동력이 지금 물류와 금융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류와 금융.
예, 궁극적으로 앞으로 저희가 2030 엑스포도 개최 예정을 하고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고, 그와 발맞춰서 우리가 가덕도 신공항 건설이 지금 뭐 기본 계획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와 같이 우리가 그 국제공항, 그 멋들어진 국제공항이 만들어진다면은 항공물류와 그다음에 신항만의 해양물류, 그다음에 궁극적으로 철도망과 같은 육상물류, 요 세 가지 triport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인프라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물류를 상하이나 홍콩이나 LA와 같은 그 기반 시설을 통한 물류를 발전시킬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질 수 있고요.
네네.
그와 같은 물류는 최근에는 단순히 어떤 인프라만이 아니라 이 디지털 기술이라든가 아니면 법 제도라든가 아니면 물류 체계라든가 이와 같은 체계뿐만 아니라 금융적인 지원, 특히 저희 부산이 금융도시 아닙니까? 이와
네.
네.
같은 금융 그 산업 발전, 그다음에 가상 금융에 대한 발전을 통해서 물류와 금융이 같이 어울리면서 이 부산 발전을 견인할 수 있는 굉장히 큰 축이 될 거라고 저는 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아, 근데 지금 이제 부산이 가지고 있는 현안 중에서 부산 시민들이 제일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는 언제 깨끗한 물 먹을 수 있냐 <laughs> 이거거든요.
아, 예. 제가 물 전공을 하고 있어갖고, 예.
예. 예, 예. 요 물 문제에 대한 해법 있을까요?
아, 물 문제는 잘 아시다시피 물은 생명입니다. 저도 물을 전공을 좀 해왔었지만은 물 문제에 대한 부분들은 이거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적인 문제고요.
네.
지금 부산시 저희 같은 경우에 가장 큰 문제는 지금 하천물을 거의 100% 낙동강 하구에서 먹고 있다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네.
저는 두 가지 정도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뭐냐면은 기존에 그 하천물을 우리가 상류의 깨끗한 물을 먹는 정책도 견지를 하면서도 우리가 궁극적으로 그 부산시에서 물 자립을 위한 우리가 빗물 활용이라든가 해수담수라든가 아니면 기타 우리가 하수의 재이용이라든가 이와 같은 물 자립을 위한 방안도 우리가 충분히 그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근데 두 번째는 뭐냐면은 항상 문제가 있는 곳에는 기회가 생깁니다.
예.
이 물산업을 물 문제를 계기로 우리가 이와 같은 기술 개발과 많은 그 노력을 통한 그런 그 기반을 가지고 물산업을 우리가 육성할 수도 있는, 또 물산업 자체가 기후테크의 일종이고요.
음.
하나의 좀 계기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그 방안을 두 가지 방안, 물 자립과 물산업 육성, 이 두 가지 방안이 참 중요한 앞으로 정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그거를 부산시 차원에서만 하기는 좀 한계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맞습니다. 이 물 문제는 뭐 물은 그 정부가 다 소유하고 있거든요. 하천도 그렇고요.
네. 음.
지금 정부에는 저는 정부가 지금 책임을 방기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정부가 지자체에만 맡겨둘 게 아니라 지자체의 협약과 그다음에 협의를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적극적인 지금 자세를 예산뿐만 아니라 조직에 대한 지원도 필요하고요. 반면에 정부에서 뿐만 아니라 정부와 부산시와 그다음에 시민들이 같이 연대해서 같이 협력해서 그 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을 저희 부산연구원에서 지금 연구가 시작이 됐습니다. 한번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예.
음.
지난달에 이제 부산연구원 개원 30주년 맞이해서 정책 세미나를 개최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성과가 있었습니까?
그 세미나의 주제가 지방시대 부산 먼저 미래였습니다.
예.
지금 최근에 저희 부산시 민선 8기 박형준 시장뿐만 아니라 정부에서도 이 지방시대 자치 분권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해결해 나가고 부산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활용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으로서 궁극적으로 교육 특구 사업이라든가 그다음에 기회특구 사업 그와 같은 지역 발전을 위한 방안들을 논의를 했었고요. 두 번째는 부산연구원이 이제는 좀 하나의 서당과 같이 조용히 있는 연구원이 아니라 앞으로 혁신적으로 시민들과 오늘 뭐 제가 나와 있듯이
네. 음.
<laughs> 예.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연구원을 만든다라는 취지가 가장 큰 취지였었습니다.
네.
예.
혹시 저 부산 연구원장으로 계시는 동안 이것만은 꼭 이루고 싶다 하는 것이 있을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부산을 아주 쉽게 세 가지로 만들고 싶습니다. 하나가 깨끗한 도시, 환경에도 깨끗하고 우리가 범죄도 없고, 두 번째는 안전한 도시, 우리가 재해도 안전하고 그다음에 누구든지 살기 편안한 도시, 그다음에 스마트한 도시, 우리가 디지털이라든가 녹색 기술을 가지고 앞에서도 기후테크라든가 물산업을 말씀드렸듯이 새로운 산업을 창출해 나가는 그런 도시로 만들고자 하는 거가 있고요.
네. 음. 네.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연구원 차원에서는 저희가 지금 상수사업본부에 지금 연구원이 새 들어 살고 있는데 연구자들은 가장 중요한 게 연구 환경과 사기입니다.
음.
음.
뭐 큰 어떤 것보다 그다음에 시민의 응원, 그걸 위해서 저희가 그린 스마트 캠퍼스라는 독립청사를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네. 그렇죠. 예.
음.
그와 관련된 좀 완성을 좀 하고 싶은 그런
네.
네.
생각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깨끗하고 안전하고 스마트한 도시 <laughs> 우리 부산이 꼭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자주자주 또 연락드리고 얘기도 듣겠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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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신현석 부산연구원장이었습니다. 오늘 김동현 아나운서가 휴가를 가가지고 <laughs> 오늘 유기경 아나운서 직접 진행을 저랑 같이 한번 해보셨는데 어떠셨습니까?
음. 자갈치아지매 명성이 대단하네요. 딴 거보다도 저희들이 이제 뭐 저희 프로그램이긴 합니다만은 저희들끼리 이제 퀄리티라 그러죠.
<laughs>
굉장한 수준이네요. 예, 진행을 해보니까 우리 부산 시민들 좀 제가 이런 말 하기도 좀 그렇습니다.
아유, 역시.
자부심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자갈치 아지매. 부산엔 자갈치 아지매.
<laughs> 예, 이 자아자찬으로 끝나는 것 같아 송구스럽습니다만은.
예.
아니, 근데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참 이런 말 하면 내 나이든 티날까 봐 말 안 하려는데 이제 입춘 지나고 나니까 진짜 따뜻합니다. <laughs> 근데 예, 미세먼지 때문에.
너무 따뜻하네.